여러분 어떻게 재밌으세요? 재밌으세요? 아, 정말 SY 투어 마지막이 되니 여러분 우리 레드불렛 투어가 생각나지 않습니까? 나만 그러니?
네, 맞습니다. 그 방탄 멤버들 똑똑히 하고 있습니다.
네네네.
아이라인을 굉장히 <laughs> 짧은 친구들이었죠.
네, 그 친구들 약간 힙합 좋아해서 힙합 전사라 인사도 약간 건방진 컨셉으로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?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여러분 기억나요?
A-YO 내가 누구? 아, 역시 역시 오리지널만 한 게 없죠. 신인 가수 지민 씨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진짜 지민 씨 이거 한 번 제대로 가요. 오리지널로 제대로 보여주세요.
그때 빙의 빙의해라.
그때 빙의했어. 제가 오늘 신인 가수라 좀 기억이 안 납니다.
우와!
내가 누구?
대사 똑바로 해주세요.
여러분 더 크게 우리가 누구? 죄송합니다. 아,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요. 지민이가 작으니까 우리 아미 여러분들 작게 하잖아.
A-Yo가 없네요. A-Yo.
그래. A-YO 내가 누구?
서타크 화보 그대로 다음 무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A-YO 다음 곡은 누구? Let's go!